아, 비주얼이 괜찮진 않고 그냥 좀 그렇지만 그래도 나름 괜찮아요. 김치랑 맛있겠다. 안녕하세요, 챔창입니다. 아, 이거 너무 화사한 것 같은데. 아, 이게 좀 낫네. 김장철에 먹는 수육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해요. 김치랑 또 먹으면 끝내주죠.
You assuming I'm a human, what I gotta do to get it through to you? I'm superhuman.
재료예요, 재료. 뭐 별거 없죠. 고기, 사태 어디 있는 줄 아시죠? 이 허벅지에 이쪽이 사태 부분이에요. 전 돼지가 아니지만. 잡내를 제거해주는 양파. 그리고 이게 비장의 무기죠. 이게 황칠. 이게 저희가 그 세방황칠족발의 비법이라고 할 수 있는 이 황칠건재. 그것을 이 삼배 망탱이 아니면 다시백에 넣어가지고 그렇게 수육을 만들어 볼 겁니다. 억수로 쉬워요. 후라이팬에 톡톡. 아, 모양이 살짝 별로네요. 예쁘게 맛있게 썰어 놓으면 뭐 되지.
Yeah, nigga, I'm still fucking.
여기 물을 채워 넣어야죠. 물은 한 1리터 정도 넣으면 되는 게 아니고 <laughs> 이렇게 어렵게 하면 안 돼요. 음식을 잠길 정도로만 넣으면 돼요. 껍데기 채워 넣으면 좋아요. 근데 그 껍데기 막 건져내고 귀찮으니까 고기에 껍데기가 붙을 수도 있어요. 반개. 어우, 왜 이렇게 조명빨이 맞아갖고. 양파는 그냥 퐁당, 양파 퐁당. 황칠을 까가지고 이거를 삼배 망탱이는 너무 크다. 다시백. 황칠 다시팩이 완성되었어요. 혹시나 모르는 잡내를 제거하기 위해 맛술을 살짝 이게 그냥 뽀글뽀글 꼭 끓이면 돼요. 아, 따뜻하다. 짭짤하게 먹을 수 있게 간을 할 거예요. 소금을 한 스푼 정도. 감칠맛을 위해 설탕도 한 스푼 넣을 거예요. 설탕도 한 스푼. 쫙. 양념을 해서 끓이면은 고기 훨씬 감칠맛이 돌아요. 좀 다네. 좀 다네. 소금을 조금만 더 넣을게요. 좀 싱거운 것 같아요. 냄새 제거할 때 그 된장을 많이 넣어요. 된장. 근데 저희는 황칠이 냄새를 잡아주고 또 그 끝이 딱 감칠맛이 착 돌게.
Give me your, give me your, give me your attention, baby.
양념통 산데 억수 멋있죠? 잠깐 자랑했어요. 그냥 기다리기만 하면 이제 수육 먹을 수 있는 거예요. 그리고 딴짓 하면 돼요. 네. 아, 근데 딴짓 하면 불이 나겠죠. 네, 조심, 항상 불 잘 보고.
한 40분 정도 끓여주면 돼요. 이게 버너를 쓰니까 가스가 네, 왔다 갔다 해요. 열심히 흔들어서. 저는 배가 많이 고픕니다. 빨리 먹어야 돼요. 힘접시 준비하고 이제 세팅을 하면 돼요. 칼도 대기 귀찮다. 가위로 하면 됩니다. 이게 사태로 했기 때문에 비주얼은 어쩔 폭망이라 볼 수 있어요. 그러니까 대충 이렇게 가위로 싹둑싹둑 촥 이렇게. 고기 세팅 끝났죠. 고기 세팅 끝났죠. 아, 맛있겠다. 김장한 김치를 이렇게 쫙 올려주고, 김치 비주얼을 위해 딱 깨를 쫙 뿌려주면 완성되었습니다. 와우, 수육 세트 엄청 맛있겠죠? 김이 모락모락 하는 게 또 맛있겠어요. 또 막걸리 한 잔이 생각나네요. 또 뭐 보니까. 자, 김치. 자, 고기 위에 김치를 딱 싸가지고, 와, 고기에도 간이 짭짤하게 되니까 김치가 또 있으니까 아, 진짜 맛있어요. 이거 엄청 부드러워. 오랜 시간 푹 삶아냈고, 그리고 황치를 딱 만나가지고 감칠맛 탁 올라오고, 아, 이게 좀 간단하게 만드는데 진짜 맛있네. 여러분도 할 수 있어요, 진짜. 여러분 진짜 적당히 그냥 시간만 좀 투자하시면은 이렇게 맛있는 수육, 맛있는 술안주 내 손으로 딱 이렇게 만들 수 있다니까요. 여러분 재밌게 보셨나요? <laughs> 막 먹고 또 같이 또 기분 좋고 가족끼리 맥주 한잔 탁 하거나 막걸리 한잔 딱 먹으면 얼마나 기분 좋겠어요. 여러분도 이 음식을 통해서 얻는 즐거움, 그게 저희가 추구하는 방향이 아닌가 싶습니다. 감사합니다.